캐나다 해군이 한국 조선소를 보고 충격받았습니다. 독일 잠수함 납기는 5년 지연, 한국은 3년 만에 인도. 격차가 이 정도였습니다. 20년 경력 장교가 본 한국의 실체, 지금 공개합니다. 지금 이곳은 2025년 캐나다 국방부 회의실입니다. 차세대 잠수함 사업을 논의하는 자리였죠. 회의 테이블 위엔 두 개의 보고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는 독일, 하나는 한국이었어요. 참석자 대부분은 독일 쪽 서류만 넘기고 있었습니다. 독일이죠. 당연히 전통이 다르잖아요. 200년 조선 역사를 무시할 순 없죠. 그때 한 남자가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마이클 워든이었어요. 캐나다 해군에서 20년간 복무한 영국계 장교였습니다. 제가 두 나라 모두 직접 다녀왔습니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눈빛엔 확신이 담겨 있었죠. 저 역시 처음엔 독일을 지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조선소를 보고 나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건 이미지가 아니라 실행력의 문제입니다. 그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독일 킬 조선소에 갔을 때였어요. 시설은 훌륭했죠. 역사도 깊고요. 하지만 현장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부품 창고는 텅 비어 있고 납기는 계속 밀리고 있더라고요. 실제로 호주 잠수함 사업은 5년 넘게 지연됐습니다. 담당자에게 물었죠. 왜 이렇게 늦어지냐고요? 돌아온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부품 공급망 문제, 인력 부족, 예산 초과였어요. 전통은 있는데 현실은 따라주지 않더라고요. 계약서에 적힌 납기일은 이미 의미가 없었어요. 그냥 참고사항일 뿐이었죠. 독일 측 관계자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조선업이란 원래 그런 거라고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많다고요. 하지만 그건 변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완전히 달랐어요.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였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조선소로 향하는 순간부터 압도당했어요. 규모부터가 달랐습니다. 길이 600m 드라이도크 안에 잠수함 세 척이 동시에 건조되고 있었습니다. 철강부터 소나, 전투체계, 어뢰 발사관까지 전부 자체 생산이더라고요. 독일은 부품 수입 대기 중이었는데 한국은 그 시간에 이미 다음 함을 용접하고 있었어요. 속도가 차원이 달랐습니다. 현장 기술자들 눈빛도 달랐죠. 자신감이 넘쳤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세계 최고라는 걸 알고 있더라고요. 안내를 맡은 엔지니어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약속한 날짜보다 빨리 끝냅니다. 그게 한국 조선업의 자존심이라고요. 실제로 인도네시아 잠수함은 계약일보다 3개월 일찍 인도됐대요. 놀라웠죠. 독일이 5년 늦추는 동안 한국은 석 달 앞당기고 있었으니까요. 회의실 분위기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물었죠. 그래도 기술력은 독일 아닙니까? 한국은 아직 신생 아닙니까? 마이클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신생이요? 한국은 이미 40년 전부터 잠수함을 만들어 왔어요. 처음엔 독일 기술을 들여왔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독자 설계합니다. 3,000톤급 잠수함을 자력으로 설계하고 수출까지 하고 있어요. 인도네시아 해군이 한국 잠수함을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가격만이 아닙니다. 납기를 지키고 성능을 보장하고 사후 지원까지 확실하기 때문이죠. 독일은 약속을 못 지켜요. 한국은 약속보다 빨리 끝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트를 펼쳤습니다. 제가 직접 조사한 데이터입니다. 독일 킬급 잠수함 평균 건조 기간 7년입니다. 한국 장보고급 4년이에요. 비용 차이도 엄청납니다. 독일은 계약 금액에서 평균 60%가 늘어나요. 한국은 계약 금액 그대로 끝냅니다. 추가 비용이 거의 없어요. 우리 캐나다 해군은 지금 낡은 빅토리아급 잠수함으로 버티고 있어요. 평균 함령이 40년입니다. 40년이요. 이 배들은 이미 수명을 다했어요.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전통이 아니라 지금 당장 움직일 수 있는 파트너예요. 또 다른 참석자가 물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협력한 경험이 없지 않습니까? 독일과는 오랜 관계가 있는데요. 나토 동맹국이기도 하고요. 마이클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오랜 관계 때문에 우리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지난 10년간 우리는 몇 번이나 독일에 기대를 걸었나요? 결과는요? 전부 지연이었어요. 한국은 다릅니다. 이미 전 세계 15개국에 군함을 수출했고 단 한 번도 납기를 어긴 적이 없어요. 이게 신뢰 아닙니까? 나토 동맹보다 중요한 게 실제로 배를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전통보다 중요한 게 실행력입니다. 한국은 이미 호주, 영국과도 협력하고 있어요. 우리만 뒤처져 있는 겁니다. 회의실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마이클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과거의 명성이 아니라 미래를 함께 만들 파트너입니다. 한국은 그걸 증명했어요. 저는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거제 조선소에서 본 그 광경을 잊을 수가 없어요. 거대한 크레인들, 정밀한 용접 로봇들, 밤낮 없이 일하는 기술자들이 있었죠. 그들은 단순히 일하는 게 아니었어요. 자부심을 가지고 최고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선택할 차례입니다.
계속 기다릴 건가요? 아니면 지금 당장 움직일 건가요? 캐나다의 미래가 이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날 밤 마이클은 호텔방에서 편지 한 통을 썼습니다. 정부 보고서가 아니라 자신의 진심을 담은 편지였죠. 그 편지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캐나다여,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왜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까? 독일의 이름값에 기대어 시간을 낭비할 건가요? 아니면 한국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쓸 건가요? 나는 20년간 해군에서 복무했습니다. 수많은 배를 타봤고 세계 각국의 함정을 경험했죠. 하지만 한국 조선소에서 본 것만큼 충격적인 건 없었어요. 편지 속에서 그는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60톤짜리 함수를 가볍게 들어올리던 거대한 크레인, 밀리미터 단위로 정확하게 움직이는 로봇 용접기들, 설계실에서 3차원 시뮬레이션으로 완벽하게 검증하던 엔지니어들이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보여준 자부심과 확신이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미래를 봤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기술력과 실행력이 있었죠. 우리 캐나다도 그 미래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어요. 마이클의 편지는 결국 국방부 장관의 책상 위에 놓였고 캐나다 정부는 한국과의 본격적인 협상 테이블에 앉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가 본 것은 단순한 조선소가 아니었습니다. 미래를 향해 달리는 국가의 의지였죠. 그리고 그 의지는 태평양을 건너 캐나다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확신이 한 나라를 움직였고 두 나라의 파트너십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구독 누르면 또 찾아올게요.